안녕, 나는 수지킴이야. 50대 중반이지만 얼굴이랑 몸매 아직 괜찮은 편이지. 어제 친구가 자기가 짜게 안 먹는데도 숨겨진 소금 지뢰 음식 5가지를 있다고 하네. 그래서 이 음식은 다시 조절하여 먹기로 했어. 뭔지 궁금하면 내 몸을 두 번 톡톡 터치해봐. 단무지. 귀여운 줄만 알았죠? 한 줄에 나트륨 350mg 라면 국물 반접시와 같아요. 식빵. 하얗고 순한 척하지만 한 장에 최대 200mg. 두 장이면 하루 권장량 20% 초과. 어묵. 한 장에 400mg이 넘고 국물까지 하면 하루치 나트륨 한 방에 끝나는 거야. 슬라이스 치즈 300mg 가까이 가공일수록 더 많아져요. 고혈압엔 진짜 위험해요. 된장국 한 공기에 800mg 이상. 국은 꼭 반만 드세요. 혈압 관리 숨어있는 나트륨까지 꼭 확인하세요.